베르바토프 호평 열여섯 골, SON은 올해의 선수상 후보다. 불가리아 출신으로 토트넘과 맨유에서 EPL 대표 골잡이로 한 시대를 누볐던 디미타르 베르바토프, 삼십팔, 가 손흥민의 이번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 활약상을 높게 평가했다. 선수 은퇴 이후 한 유명 스포츠 베팅 회사 전문가로 활동 중인 베르바토프는 최근 스포츠 베팅 회사 홈페이지 올린 글에서 손흥민을 이번 시즌 올해의 선수상 경쟁자 중 한 명으로 꼽았다. 베르바토프는 손흥민이 지난 십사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독일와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 활약상에 감동을 받은 것 같다. 당시 손흥민은 공격진을 이끌었고 결승골을 터뜨렸다. 당시 토트넘은 손흥민의 골 포함 후반에만 세 골을 집중시켜 삼 대 영 대승을 거뒀다. 원정 이 차전에서 크게 패하지 않는 이상 팔 강에 오르게 된다. 손흥민은 부상 재활 중인 토트넘 간판 공격수 해리 케인과 델레 알리의 공백을 너무 훌륭하게 채워주었다. 베르바토프는 손흥민은 이번 시즌 괄목하게 성장했다. 그는 아시안컵서 돌아온 후 금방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 나에게 놀랍지는 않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걸 즐길 줄 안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정상 궤도에 진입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총 열여섯 골을 기록 중이다. 정규리그 열한 골, 리그컵 세 골, 에프에이컵 한 골, 유럽 챔피언스리그 한 골이다. 그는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 이후 복귀해선 최근 출전한 네 경기에서 사 연속 득점 중이다. 또 베르바토프는 손흥민은 많은 재능을 가진 위대한 선수다. 나는 그가 도르트문트 상대로 득점할 것이라고 알고 있었다. 사실은 그 경기 전에 그에게 골을 넣을 것이라고 말해줬다고 밝혔다. 베르바토프는 손흥민이 올해의 선수 후보로 거론되는 게 맞다고 평가했다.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를 갖고 있다는 것이다.
손흥민의 물오른 활약상이 이어지면서 베팅회사에서 정한 손흥민의 수상 배당률은 계속 감소하고 있다. 앞서 영국 언론은 손흥민을 피에프에이, 영국 프로축구선수협회, 올해의 선수상 후보로 꼽았다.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상은 이피엘의 발롱도르라 할만하다. 가장 권위 있는 상이다. 잉글랜드 무대를 누비는 피에프에이 소속 선수들이 직접 투표해 수상자를 가린다. 에릭 칸토나, 티에리 앙리, 라이언 긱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등 이피엘의 수놓은 전설들이 모두 이 상을 받았다. 영국 비비씨도 처음으로 올해의 선수상을 거론했다. 이어 비비씨의 이피엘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인 매치 오브 더 데이에서도 손흥민의 활약이 언급됐다. 진행자이자 레전드인 게리 리네커는 패널들에게 손흥민이 올해의 선수 후보가 될 것 같은데 여섯 명의 최종 후보에 들 수 있을까? 라고 운을 뗐고 또 다른 레전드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이 열두 경기 열 골을 넣었다. 그는 분명히 최종 후보 여섯 명 안에 있어야 한다고 동의했다. 영국의 정론지 가디언의 데이비드 하이트너 기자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십일월 중순 이후 손흥민보다 나은 이피엘 선수는 없었다고 생각한다. 미국 폭스 스포츠도 라힘 스털링, 맨시티, 모하메드 살라, 버질 판 다이크, 이상 리버풀, 에당 아자르, 첼시 등과 함께 손흥민을 올해의 선수상 후보 오인으로 언급했다. 토트넘은 이십삼 일 번리와의 정규리그 경기, 이어 이십팔 일 첼시와 맞대결한다. 현재 축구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손웅정은 젊어서 축구 선수로 활약했으나 안타깝게도 부상으로 인해 선수 생활을 일찍이 마감하게 되었는데 그 계기로 스페인, 독일, 브라질 등 축구 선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들의 유소년 축구를 접했다. 지도자 생활을 시작한 손웅정은 춘천에프씨를 만들어 승패에 목숨을 거는 축구가 아닌 즐기는 축구를 모토로 자기 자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특히 그의 차남 손흥민은 축구선수 지망생들이 다 가는 축구교실을 안 가고 아버지의 게임 교습을 받아 초등학교 시절부터 직접 개인기와 탄탄한 기본기를 차근차근 익혔다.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 혹독한 훈련도 마다하지 않았다고 한다.
또한 어린 나이에 불필요한 승패에 집착과 부담을 버리게 만들고 축구 자체를 즐기도록 가르쳤다. 인터뷰에 따르면 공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때까지 패스나 여타 다른 기술을 가르치지 않았다고 한다. 한국 유소년 축구 시스템은 미국과 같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로 이어지게 되는 진학 시스템이다. 이로 인해 이 한정된 시스템에서 좋은 커리어를 지니려고 한다면 결국 눈에 보이는 성과, 즉 타이틀을 손에 넣는 수밖에 없다. 유소년 축구에서 타이틀을 손에 거머쥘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피지컬이고, 덕분에 대한민국 유소년 축구 시스템은 오직 승리를 위해서 재능 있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팀을 구성하며 단기적인 성과를 내기 위한 피지컬 훈련에 집착하는 경향이 강하다. 허나 손흥민의 경우는 이 시스템 자체를 벗어나 있었기에 지금과 같은 재능을 꽃피울 수 있었다고 할 수 있다. 다만 열린 교육에 대한 불필요한 환상은 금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손웅정은 축구 선진국들의 유소년 축구 시스템을 충분히 벤치마킹하고 이런 결론을 내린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에 널리 보급된 유소년 축구 시스템은 이런 즐기는 축구를 추구하고 있다. 십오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될 점은 손웅정 씨의 엄청난 희생과 열정이 있었다는 점을 잊지 말자. 열린 교육은 결코 공짜가 아니며 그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버지 손웅정은 시쳇말로 죽을 똥을 쌌다. 이러한 열린 교육 끝에 결국 손흥민은 원주 육민관 중학교 축구부에 들어가게 되었고 곧이어 재능을 점차 만개하기 시작했다. 축구 명문 동북고등학교에 진학했으나 약 삼 개월 남짓만 뛰고 중퇴했다. 이후 독일 함부르크 에스비 유스팀에 일 년간 유학을 하고 돌아와 이천칠에서 이천구 년 이광종호의 일원으로 유십칠 월드컵 대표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다. 동북고 학적은 유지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대한축구협회의 청소년 대표팀 명단을 보면 소속란에 한동안은 함부르크로 기재되다가 유십칠 월드컵 당시에는 동북고등학교로 기재가 되었다.
그러나 당시 대한축구협회의 고등부 선수 등록은 안 되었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손흥민 이적 시 동북고등학교가 연대기여금을 수령하는 것으로 보아 동북고등학교 축구부의 일원으로 활동한 것은 이론의 여지가 없는 팩트이다. 손흥민 모교도 함박웃음, 연대기여금 받는다. 덧붙여 동북고 축구부와 에프씨 서울 간의 유스 협약을 맺은 첫 해였고, 동북고는 에프씨 서울과 유스 협약을 맺기 전부터 축구 명문고였기 때문에 손흥민이 에프씨 서울 유스 때문에 진학한 게 아니라 원래 축구 명문인 동북고를 보고 진학한 것이라고 독심술을 사용하여 손흥민의 생각을 추정해가면서 에프씨 서울과 손흥민의 관계를 애써 부정하려고 하는 여론도 있지만 손흥민 본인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에프씨 서울에 대해 다음과 같은 발언을 남기면서 종결되었다. 손흥민 십 대 일 인터뷰 하트브레이커 춤? 내가 워낙 몸치다. 프리시즌 데뷔 이전부터 소속팀 감독과 스태프 모두 엄청난 재능이라고 극찬하였으며 심지어는 같은 소속팀 동료인 전설적인 축구선수 루드 반 니스텔루이가 마치 어렸을 때의 자신을 보는 것 같다며 후계자를 삼는 듯한 발언을 몇 차례 했었다. 반 니스텔루이는 자신이 젊었을 때 지도해줄 선배가 없어서 괴로웠다고 했다. 이번엔 자신이 그런 선배가 되어서 재능 있는 손흥민을 지도해 주겠다고 발벗고 나선 것이다. 부상 중에도 여러가지 조언을 많이 하는 등 도움을 줬다고 한다. 물론 어느 정도 립서비스도 포함된 것이겠지만 재능이 없었다면 그 정도의 대선수가 손흥민을 치켜 세워주는 발언을 해주지도 않았을 것이다.